티티엘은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 로직입니다. 이러한 로직 회로는 트랜지스터를 이용하여 만들게 됩니다. 또는 그 피모스, 엔모스 등을 MOSFET 계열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티티엘을 이용해서 만든 그 로직 아이씨를 칠십사, 그 다음에 뒤에 특징과 넘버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씨모스를 이용한 어, 티티엘 경우 씨디 사십 그 다음에 숫자를 붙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티티엘과 CMOS 계열의 차이는 티티엘은 오 볼트 레벨, 씨모스는 십오 볼트 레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되어 있는 쪽에 약어들 표입니다. H는 high speed, L은 low power입니다. F는 fast, S는 Schottky를 의미합니다. 많이 쓰는 것은 엘에스, 저전력 Schottky, 씨에이치, high speed CMOS, 엘브이와 같은 경우에 low voltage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는 오 볼트의 그 로직을 많이 썼는데 현재는 삼 점 삼의 로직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티티엘의 사용량이 좀 줄어드는데 그 이유는 씨피유의 저가격과 고속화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 안에 들어가 있는 회로가 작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제한적인 티티엘보다는 씨피유를 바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티티엘의 입출력 지연 속도는 십 나노인데 현재 씨피유가 백 메가헤르츠 이상으로 보통 동작을 하기 때문에 어, 티티엘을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어, 씨피유를 사용하는 것이 뭐 큰 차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씨피유를 많이 사용하고 티티엘의 사용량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어, 티티엘 소자의 내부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R 게이트입니다. NOR 게이트의 진리표는 오어와 not을 포함했기 때문에 일, 영, 영, 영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력 에이비에 low 입력 신호를 줬을 때 출력이 일이 나오는 그 내부 동작을 살펴볼 건데 어, 내부가 이렇게 동작한다는 정도만 참고용으로 알아둡시다. 입력이 어, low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출력 전류가 이런 식으로 입력단으로 나오기 때문에 트랜지스터는 on이 됩니다.
on이 됐기 때문에 이쪽에 low 입력이 그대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쪽으로. 그래서 어, 이쪽 트랜지스터는 큐 쓰리는 off가 됩니다. 어, B도 low이기 때문에 on 상태, 그 다음에 low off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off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 출력 큐 파이브에 어, 미치는 영향은 그라운드 쪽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출력은 그 여, 여기까지가 아이씨 단이고 여기 아이씨 출력입니다. 아, 출력이 open collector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외부에 어, pull-up 저항을 달아서 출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off 됐기 때문에 이쪽 출력 쪽에는 어, high로 우리가 발생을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입력 에이비를 제로로 줬을 때 출력은 high로 됩니다. A를 high로 변경했을 경우에 출력은 영이 나오게 됩니다. 입력을 high로 주면 트랜지스터 큐 원은 off가 됩니다. 따라서 큐 쓰리의 베이스단은 다음과 같이 전류가 입력되므로 on이 됩니다. 자, 전류의 방향은 다음과 같고 따라서 알 포의 전위는 high가 됩니다. 따라서 큐 쓰리는 on이 됩니다. 따라서 pull-up 저항을 회로에 추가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동작되므로 출력단은 그라운드와 같게 됩니다. 따라서 출력은 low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티티엘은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 로직 아이씨입니다. 트랜지스터라는 것은 어, 전자소자로 증폭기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하지만 충분히 충분한 전류를 베이스단에 인가함으로써 스위치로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래는 어, 노화 회로의 티티엘 내부 회로도입니다. 그래서 트랜지스터를 여러 개를 사용을 하고 있고 다이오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항도 결선이 되어 있죠. 그래서 입력 두 단자를 가지고 출력 한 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력 부분에는 이렇게 트랜지스터가 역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이 트랜지스터가 들어가서 우리가 출력을 이런 형태로 가질 때 우리가 push-pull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지금 어, 원래 그 트랜지스터 하나만 되어 있죠. 이런 회로를 open collecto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open collector 출력단에 우리가 저항을 달아서 브이씨씨에 연결, 오 볼트에 연결할 때 어, 이 스위치가 on이 되면 우리가 저항으로 밑으로 연결이 되죠. 어, 저 그라운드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low가 됩니다. 그래서 반전 출력이죠. 반전 출력이 됩니다. 따라서 open collector인 경우에 probe 회로를 구성을 해서 어, 출력을 구성을 하는데 이때 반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브이씨씨를 십오 볼트로 연결해도 되는 그 계열은 CMOS 계열인데, 이러한 계열, 계열에서 그 출력 단자에 이쪽 출력 전류를 어, 전압을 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open collector 타입 경우에 출력 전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트랜지스터의 출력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부는 push-pull 타입과 open collector 타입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소자의 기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트랜지스터는 피엔피와 엔피엔으로 나누고 다음과 같은 기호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씨모스는 피모스와 엔모스로 나누게 되며 다음과 같은 기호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Push-pull 타입은 뭐 출력이 전압으로 그라운드와 브이씨씨 혹은 브이디디로 어, 출력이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어, 피모스 타입과 엔모스 타입, 피엔피, 엔피엔 타입을 결합을 해서 출력, 출력 구조를 만들게 됩니다. 어, 예로 high를 입력해서 줬다 라고 하면 어, 밑에 있는 그 엔모스가 동작을 하게 되면 어, 이쪽에서 트랜지스터인 경우에 하단에 어, 엔피엔 타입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출력은 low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low일 때 high로 출력이 되면 브이디디 쪽으로 어, 트랜지스터가 동작을 해서 어, 브이디디가 출력이 되게 되는데, 지금 입출력 관계를 따져보니까 어, 반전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입력단에 NOT 회로를 붙이게 되면 high 입력에 high가 출력되고 low 입력에 low가 출력되는 구조를 뭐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출력단에 그 전압 출력이 된다는 게 push-pull 구조입니다. Open collector인 경우에 어, 내부 IC 그 트랜지스터 출력단에 뭔가 이 전원이 붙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우리가 이런 회로를 구성을 시켜줘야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때 어, 출력이 제로일 때, 제로라는 이야기는 여기에 high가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얘가 동작을 하게 되면 이쪽 ground level이 이쪽 출력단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제로가 되는 거고, 그다음 입력 신호가 low가 되어 있으면 이 출력단이 어, 얘가 어, 트랜지스터가 off가 되면서 이 출력단에 이런 식으로 어, V, 브이씨씨 쪽이 출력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이씨씨를 오 볼트로 쓸 거냐 또는 십오 볼트로 쓸 거냐 이렇게 우리가 외부 회로를 통해서 그 정해 줄 수가 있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어, 대부분 구조가 push-pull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간혹 가다가 우리가 외부 전압을 어, 이쪽 인터페이스 되는 그 아이씨의 입력 전압을 조정을 하기 위해서 이쪽 출력 전압에 어, pull-up 구조를 가지고 전압을 변경시킬 때 open collector 타입의 어, 아이씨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Logic gate의 어, 진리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그 기호는 기호와 이름이 중요하겠죠. 기호를 암기를 해야 될 겁니다. 다음 진리표라는 것은 입력이 두 조건일 때 제로, 제로, 일, 일 이렇게 일단 A 조건을 그린 그 적은 다음에 공, 일, 공, 일로 우리가 모든 조건을 만듭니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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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공, 일, 일 이런 식으로 네 가, 네 가지의 입력 조건에 대해서 출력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를 따지는 겁니다. 어, AND gate는 일일이 들어올 때만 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식으로 나타낼 때는 논리 곱으로 나타냅니다. 일 곱하기 영은 영이 되겠죠. 일 곱하기 일만 일이 됩니다. 그래서 논리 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논리 합인 경우에 오어입니다. OR 논리 합인 경우에 제로, 일, 일, 일로 결정이 됩니다. 이때 제로 더하기 일은 일이고 일 더하기 제로는 일이기 때문에 이걸 논리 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Exclusive or는 or인 조건처럼 공, 일, 일, 일인데 이쪽에 일, 일이 들어왔을 때는 이걸 영이라고 표기를 하는 게 배타적 논리합입니다. 아, 배타적이라는 건 이게 두 개가 같지 않을 때라는 이야기죠. 같지 않을 때만 일이 된다는 겁니다. 에이비가 다르면 일, 같으면 제로로 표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exclusive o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not은 부정입니다. 버퍼는 다음과 같이 표기가 되며 어, 회로에 따라서 앰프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앰프는 증폭기입니다. 증폭기. Not 회로는 삼각형의 어, 동그라미 기호로 나타내는데 어, 나머지 and, or, 어, exclusive or에서 그 이 출력단에 not 회로를 붙이면 어, 난드가 되고 노아가 되고 exclusive 노아가 됩니다. 여기서 어, 삼각형은 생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혹은 입력단에 이렇게 동그라미 기호가 붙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이 회로가 not입니다. Not 회로입니다. 자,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not 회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출력단에 이렇게 동그라미 된 거는 이거는 단자 표시입니다. 단자. 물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표시는 not이고 여기에 동그라미가 돼 있으면 이거는 단자 표시입니다. 단자. 그래서 단자하고 not 부분을 좀 구별을 해야 되겠죠. 회로상을 보고 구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난드는 and에서 전부 not을 취한 거죠. or는 제로, 일, 일, 일 이렇게 되며 이거에 not을 취하면 일, 제로, 제로, 제로가 될 겁니다. Exclusive or는 제로하고 제로, 일, 일에 반전을 시키면 일, 제로, 제로, 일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리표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반도체 패키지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ual inline package는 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DIP 타입 중에 그 출력핀의 간격이 매우 작은 칩, 작은 칩, 전체적으로 칩이 어, DIP 타입보다 줄어들었죠. 이런 걸 Small Outline Package라고 합니다. 에스오 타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어, 사면에 다 외부 단자가 출력이 되어 있을 때 어, 큐에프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Quad flat, 그러니까 사면이 flat한 패키지. 그 다음에 비지에이 타입, 어, ball grid인데 이 그 여기에 나와 있는 그 핀이 동그란 납된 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ball gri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Pin grid는 PGA 타입 pin grid, 이 여러분 컴퓨터 씨피유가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죠. TTL 그 입력 전원의 그 high와 low 부분을 나누는 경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티엘은 일반적으로 오 볼트, 영 볼트의 그 high와 low의 어, 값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어, 그 출력 부분에 어떤 그 drop, 전압 drop의 어, 현상이 생기므로 그 어, 일정한 범위 내에 있는 그 구간을 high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점 오 볼트에서 약 오 볼트 사이를 high라고 어, 생각을 하고 영에서 일 점 오 사이를 low라고 어, 아이씨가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입력 신호 자체가 이렇게 경사를 가지고 있을 때 이 중간 영역은 불확실한 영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역을 어, 가지면 그 출력 상태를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회로를 만들었는데 이러한 그 어느 정도 이 레벨의 차이, 전압의 약간의 차이는 어, 뭐 어떻게 해결이 되었다 라고 해도 이런 기울기를 가진 이 중간 영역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중간 영역에서 그 low 영역에 먼저 존재를 했다면 이걸 low로 인지를 하고 high로 한번 인식을 한 후에는 이 중간 영역을 high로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는 이러한 기능을 가지면 그 출력 부분의 모호함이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작하는 것을 Schmitt trigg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그러면 올라갈 때 요렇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호를 어 이렇게 나타내고 이런 현상을 hysteresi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씨에 이런 기호가 붙어 있을 경우에 Schmitt trigger입니다. Schmitt trigger, hysteresis 현상을 이용, 그 현상처럼 어, 움직이는 그러한 그 티티엘을 우리가 Schmitt trigger 어, 그 아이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